미국 정부가 러시아에 대한 강력한 제재를 발표했습니다. 이 결정은 최근 러시아 반정부 인사 나발니의 의문스러운 사망과 관련하여 책임을 묻기 위한 것입니다. 동시에 유럽연합도 북한 미사일 당국에 대한 제재를 강화하였습니다. 이번 미국의 대러시아 제재는 주로 전쟁 돈줄을 막고 무기 공급망을 끊는 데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제재 대상에는 러시아 석유와 가스를 고가로 구매하는 금융기관들이 포함되었습니다. 또한 러시아 군이 사용하는 다양한 부품과 기계를 생산하는 기업들과 함께 북한산 탄약을 운송하는 역할을 하는 기관들도 제재 대상으로 지정되었습니다. 유럽연합은 미국과 협력하여 북한 국방상과 미사일 총국을 제재 명단에 추가했습니다. 미국은 이러한 제재가 러시아가 전쟁을 준비하는 데 도움을 주는 기반을 흔드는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미국 국무장관 안토니 블링크는 고급 과학자와 기술자를 포함해서 백만 명 이상이 러시아를 떠났다. 이는 엄청난 충격을 남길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이번 제재안을 소개하며 우크라이나를 지원하는 법안을 의회가 신속히 통과시키기를 호소했습니다. 그러나 일각에서는 이러한 제재가 러시아산 석유를 완전히 금지하지 않고 상징적인 수준에서만 내려졌다는 비판도 나오고 있습니다. 월스트리트 저널은 러시아산 석유 완전 금지가 세계 물가를 자극할 수 있다는 우려를 제기했습니다. 이에 더해 서방에 압류된 러시아 자금 삼천오백억 달러를 우크라이나로 전달하는 등 더 강력한 조치가 필요하다는 주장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이에 대한 논의가 계속되고 있습니다.